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895회차 예상 한번 해보고요. 전체적인 흐름도 한번 분석해 봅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만 잠시 한번 살펴보고 진행하겠습니다. 894회차 19번, 32번, 37번, 40번, 41번, 43번, 그리고 보너스가 45번이 나와서 40번대 에너지가 엄청 강하게 흘렸고요. 그 다음에 30번대 2개, 단번대가 역시 없었고, 이제 19번 해서 10번대 하나, 30번대 2개, 40번대 3개, 보너스까지 4개, 그리고 20번대하고 단번대는 없었습니다. 요걸 이제 전체적으로 보고, 전 요 근래에 와서는 요 이제 4주, 8주차를 기준으로 뽑고요. 여기 출연했는 번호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제가 그렇게 숫자를 뽑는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선 이제 요거는 설명드리기 전에 우선 제가 추출한 번호부터 제가 한번 살펴봅니다. 895회차 15개 압축 번호는 이렇게 뽑았습니다. 5, 6, 9, 12, 14, 17, 23, 28, 그리고 30번대, 30번대를 좀 조금 강하게 봅니다. 32, 37, 38, 39. 이번에 40번대도 있을 것 같아요. 직전에 에너지가 워낙에 강하게 흘러서 한 개 정도는 필이 나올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41, 42, 43. 이번에는 30번대만 조금 이렇게 직전에도 30번대가 두 개가 나왔죠. 30번대가 에너지 흐름이 한번 나오면은 꾸준히 나오는 그런 어떤 그 흐름 자체가 그렇습니다. 30번대가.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조금 강하게 흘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단번대도 가능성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번대도 나올 수 있고 10번대, 20번대 다 나올 수 있는 번호들이라 30번대만 조금 이렇게 제가 하나 더 잡아서 강하게 잡고 나머지는 거의 골고루 나와준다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14번, 23번, 39번을 저는 이제 반자동 고정수로 일단 잡았습니다. 자, 요걸 뽑은 것을 어떻게 뽑았나 이제 한번 살펴봅니다. 자, 우선 뭐 요건 전체적으로 나온 거고, 요거는 제가 뽑았는 그 표를 이제 이렇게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직전에 역시 없을 때가 거의 됐죠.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저도 직전에는 단번대는 안 넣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여기 이제 두 번, 세 번 가는 적도 있어요, 보면은. 근데 거의 한 번 단번대가 빠지면은 그 다음에는 거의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단번대는 그야말로 5번이 한동안 계속 안 나오고 있죠. 이 5번을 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6번, 9번을 잡았는데, 이제 19번을 기준으로 해서, 19번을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 숫자를 보니까 뭐 4번도 이렇게 자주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또 이 5번, 이제 19번은 지난번에 나오고 나서 5번이 두 번이나 나왔단 말입니다. 5번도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또 이 19번 다음에 의외로 1, 2, 3번이 시작하는데, 그거는 여기서 이제 다 나와줬거든요. 이 초반 때는. 그래서 이번에 6번하고 9번, 의외로 9번이 19번 다음에 9번 가능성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19번 다음에 9번 나올 가능성도 많더라. 그래서 이번 이제 19번 다음에 5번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여기 보면은 요 19번, 5번 다음에 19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19번이 나오면서 또 5번이 나왔거든요. 이런 것을 보면 19번하고 5번하고도 나름대로 그 궁합이 좋지 않냐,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여튼 그 5번하고 6번하고 9번, 이 9번은 아마 제가 다른 번을 기준 저 9번은요, 다른 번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잡은 것 같아요. 14번을 기준으로 해서 잡았나요? 14번의 직전에도 제가 가지고 갔었는데, 여기 직전에 잡았던 겁니다. 이번에 14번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14번을 또 기준으로 하니까 9번이 자주 나타나는 것 같아서 아마 제가 그렇게 해서 9번을 잡은 것 같습니다. 요 17번하고요, 14번하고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17번이 두 번이 나와서 여기에 14번이 나올 줄 아는데 안 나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가져가는 거예요. 보세요. 17번을 제가 그렇게 잡았어요. 여기서 요 17번을 지난번에 그렇게 잡았습니다. 계속 요 패턴이 있어요. 17번 가는 패턴. 17번, 17번, 이렇게 17번 뭐 나올 때가 됐죠. 그래서 두 번이 나왔는데 14번도 마찬가지입니다. 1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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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번하고 14번이 아주 궁합이 좋거든요. 여기 딱 14번이 나올 차례야. 예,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도 14번, 17번이 그냥 뭐 날로부터 다닙니다. 이렇게. 그래서 야, 여기 14번이 나올 패턴상으로도 나올 때가 됐고 17번하고 궁합도 아주 좋아서 요 14번이 전 여기 꼭 나오지 않나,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봐서 14번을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10번대로 또 언제 넘어갔네요. 갑자기 제가 저 12번을 잡은 것은 12번을 제가 몇 번 가지고 왔었는데 12번도 이렇게 한번 살펴봅니다. 요것도 12번도 그런 그 14번, 17번 다음에는 요 12번들이 자주자주 그 옆에 붙어 다닌다는 거죠. 보세요. 17번 하면은 여기 12번이 나와야 돼요. 여기 이제 이렇게 궁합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17번이 나오면은 거기에 12번이 자주자주 옆에 붙어 다니더라. 그렇게 해서 이번엔 12번도 잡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또 나름대로 조금 시간이 걸려서 그래 뽑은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12, 14, 17, 요거 14, 17은 아주 잘 붙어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17번이 워낙에 요 근래에 한번 나오면은 자주 나오는 것들이라서 또 전전의 차에서 나올 수도 있죠. 요 17번이. 그래서 14번, 17번은 이렇게 궁합이 아주 좋다 보세요. 그냥 뭐 아주 찰떡궁합입니다. 찰떡궁합입니다. 찰떡궁합. 여기도 보면 14 바로 요 나오고 막 붙어 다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14번은 나온다면은 그야말로 아주 좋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12, 14, 17 잡았습니다. 23번도 제가 여기 잡았는데 23번도 그런 패턴을 보여요. 자, 23번이 14, 17을 따라갔나요? 제가 23번이 14, 17, 23번이 아주 잘 따라다닙니다. 14, 17, 23, 14, 17, 23 그렇게 잘 따라다녀요. 같이 다녀요. 쭉 한번 볼까요? 14, 17 다음에 23번이 어디 있어야 되는데 볼까요? 37, 39. 아, 아까 요 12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잡았고 23. 자, 여기 보면 19번, 23번, 요 이제 요 32번이 그래서 잡았구나. 32번이 있죠. 요 같은 라인에서 지금 똑같은 것이 나왔는 겁니다. 요 라인에서 이제 23번도 같이 잘 다닌다. 여기 보면 23번이 전전차에 있죠. 전전차 2월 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잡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5번이 나오고 이제 17번이 나오고 하면은 요 23번이 이렇게 12번 이런 것들이 따라다녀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제가 23번 여기도 보세요. 17번, 19번 같이 붙어 다니죠. 거기에다가 23번도 항상 이렇게 붙어 다닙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제가 요걸 잡았어요. 그래서 23번, 28번, 28번도 아마 그런 식으로 제가 잡았을 겁니다. 28번도 보면은 28번이 여기 있죠. 요 23번, 28번, 20번 때는 조금 약하게 봅니다만은 그래도 나오면은 28번이 그런 형식의 14, 17 다음에 28번이 이렇게 끼어 다니더라. 여기 보면은 23번, 28번도 궁합이 좋고 40번대에 나오면은 여기 뭐냐면 14, 17 나오기 전후로도 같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14, 17번이 자주 붙어 다니니까 그 전후로 보니까 12번, 그리고 38번, 32번, 그리고 23번 이런 것들이 자주 이렇게 37번 여기 있죠. 붙어 다니더라. 그렇게 해서 제가 23번, 28번 잡았습니다. 이 30번 때는 이번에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다음에도 이게 갑자기 없어지질 않습니다. 이 두 번을 거의 쉬다시피 했기 때문에 두 개 정도나 하나 이상은 필히 출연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32번, 37번, 38번, 39번 이 중에서 저는 39번을 잡았는데 38번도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근데 이 39번이 한번 나오면 제가 또 잘 나와요. 39번, 39번 타임상 나올 때가 됐어요. 38번에서 39번이, 요 39번이 있잖아요. 자, 39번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나올 타임상 됐죠. 38번, 39번은 서로 사이좋게 너 한 분 나오고 나 한 분 나오고 같이 나왔다가 이렇게 타이밍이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38번, 39번이 나올 타이밍이 됐다. 그래서 32, 37, 38, 39. 40번 때는 직전에 워낙에 많이 나왔죠. 41, 42, 40. 이 40번은 잘 안 나오는 숫자죠. 이거 한번 나왔으니까 2월 되는 숫자는 잘 아니라서 41, 42, 43 요 중에서 요게 이제 나란히 나왔었죠. 요 중에서 2월 되는 숫자가 하나 있거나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42번 나올 가능성도 있죠. 41, 42, 43 요 세 개 중에서 이 45번도 엄청나게 한번 나오면은 뭐 정신없이 나오죠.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까지 45번까지 넣긴 못합니다. 그래서 41, 42 요 중에서 하나가 나오지 않나. 2월로 나오든 아니면 뭐 42번이 나오든 요 두 개 중에는 2월이죠. 41번하고 43번은. 그래서 요 중에서 하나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뽑은 것은요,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요 서로 궁합 좋은 거 찾아다녔고 이번에는 조금 멀리까지 갔습니다. 이제 궁합을 찾느라고 그렇게 해서 제가 뽑았습니다. 제가 또 뽑는 방식이 뭐 그렇게 또 조금 그 확률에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제가 뽑은 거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나름대로 뭐 뽑아내는 그런 추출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테고요. 또 예절이 또 남다르신 분도 있을 테니까 그런 분들 잘 이렇게 뽑으셔서 조합 잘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특별히 이 숫자를 이렇게 연구 안 하시는 분들은 1등 키 찾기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또 우리 상위 6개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니까 그 중에서 하나 이렇게 참고로 하시든지, 그리고 우리 예전에 강하신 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그걸 참고로 하시든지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반자동 이렇게 삽니다. 여기 이제 잘 이렇게 조합하셔서 잘 조합하셔서 구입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이렇게 반자동해서 한 장 구입을 하고, 전 또 여기에서 이렇게 다 한 장씩 넣습니다. 넣어서 수동으로 하나 구입하고, 전 이렇게 딱 두 장을 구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냥 참고로 하십시오. 참고로 하셔서 저는 이런 식으로 추출을 했다. 요걸 이제 알려드려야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아, 그렇구나. 요건 이런 방법이니까요. 제가 하는 한 방법에 속하니까 요거 참고로 하시고 해서, 야, 이번에 보니까 또 설날이네요. 설날.
야, 우리 설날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위모래 많이 당첨되어서 또 새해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정말로 아주 좋은 행운이 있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상위 당첨 많이 당첨되시길 기대하고요. 설날 우리 구독자분들 아주 좋은 기쁜 소식이 있었으면 합니다. 설 잘 세시고요. 또 설 세고 한번 이렇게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설 잘 세십시오. 감사합니다.